안녕하세요. 코인물입니다. 오늘은 최근 블록체인 업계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보라코인의 최신 이슈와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장 폐지와 투자 유의, 보라코인의 위기? 최근 보라코인이 인도네시아 최대 거래소 인도닥스 비트겟에서 상장 폐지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업비트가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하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주요 원인은 유동성 부족, 프로젝트 활용성 저하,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 약화입니다. 특히 국내 거래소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글로벌 확장 전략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두 번째, 2025년 로드맵 신제품과 기술 업데이트로 반전 노린다. 하지만 보라코인도 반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5년 공식 로드맵을 통해 글로벌 IP 기반 야구 시뮬레이션 게임 출시, gamer engagement hub, 보라 네트워크 가스 추상화 등 다양한 신제품과 기술 업데이트를 예고했습니다. 이러한 시도들이 실제 생태계 확장과 실질적 활용성 제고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세 번째, 보라 3.0 디플레이션 정책 도입 실효성은? 메타보라는 보라코인 총 매장량을 고정하고 거래 수수료 일부를 소각하는 디플레이션 정책, 이른바 보라 3.0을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유통량 감소 효과는 제한적이고 거래량 자체가 낮아 소각 효과도 미미한 상황입니다. 백서의 정보 불투명성, 게임 onboarding 부족 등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보라코인의 제 견해를 말씀드릴게요. 보라코인은 국내 게임 콘텐츠 시장에서는 여전히 의미 있는 프로젝트지만 글로벌 확장성과 실질적 활용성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2025년 로드맵이 성공적으로 이행되고 NFT P2E 등 신성장 동력이 실제 유저 유입과 거래 활성화로 이어진다면 중장기적으로 반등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선 구조적 한계와 시장 신뢰 회복이 선결 과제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코인 정보와 실전 투자 전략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에서 무료 코인방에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